네, 신부채원TV의 강재춘 원장입니다. 저번 시간까지는 이제 백선 질환에 대해서 강의를 좀 해드렸고요. 오늘 이 시간은 땀구멍에서 염증이 생기고 딱딱해지는 각화 증상을 동반하는 한공각화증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영어로는 porokeratosis라고 하죠. 자, 그러면 한공각화증의 정의 및 특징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한공각화증의 정의는 서양의학에서는 땀구멍에서 염증이 발생해서 그 부분이 딱딱해진 한선성의 피부질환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저희의 세포 열에너지학적 관점에 있어서는 이제 땀구멍 쪽으로 열이 과도하게 쏠려서 그 부위의 피부 온도가 올라가서 염증이 된 피부질환이다, 이렇게 보고 있죠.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서 정의가 좀 달라지고 있고, 정의가 달라지면 치료 방법이 달라지겠죠. 자, 그러면은 한공각화증의 특징을 보면 우리가 땀구멍 각화증이라 한다. 자, 여기서 핵심 키포인트인데요. 각질층 쪽으로 비후가 되고 있다. 표피의 그 제 바깥층에 있는 각질층이 두터워지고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그 변연부가 융기가 되고 있고, 또 중앙부는 위축이 되고 있다. 자, 이게 핵심이죠. 왜 조직이 융기가 되고 딱딱해지고 위축이 되는가? 자, 이것은 유전적일까요? 아니면은 자가 면역성의 질환일까요? 아니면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심부온도 저하에 의한 피부온도의 상승 결과일까요? 자, 누가 범인일까요? 범인을 잡으려고 하면은 우리가 여러 가지 정황 증거들을 수집을 해야죠. 인체 질환에 있어서는 증상들이죠. 어떠한 증상들이 나타나고 있는지 그 하나하나 세세하게 살펴보면서 우리 범인을 한번 잡아볼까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먼저 이 한공각화증의 원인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한공각화증의 원인인데요. 서양의학에서는 아직까지도 이 각화가 되는 이 현상을 잘 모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원인 불명으로 보고 있고, 또 한편에 또 다른 학자들은 뭐 유전이지 않겠나, 또 면역학적인 부분에서 뭐 자기를 비자기로 여겨서 자기를 공격해서 염증이 발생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의 이제 세포 열 에너지학적 관점에 있어서는 모든 질환은 세포 손상으로부터 발생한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심부온도 저하에 의한 피부온도의 상승 결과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심부온도와 피부온도는 서로 시속 게임을 하고 있다는 거 잘 아시죠? 심부온도가 내려가면 피부온도는 올라가고 심부온도가 올라가면 피부온도는 내려가서 항시 체온 37도를 유지해 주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거 하나만 기억해 주신다라면 왜 피부온도가 올라갔는지를 이해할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은 우리는 범인을 잡아야 사건이 해결이 되는 거죠. 범인이 그 사건을 저지른 이후에 여러 가지 흔적들이 있을 겁니다. 자, 그 흔적들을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자, 한공각화증의 증상인데요. 자, 한선 주변, 땀구멍 주변으로 그 각질층이 비후가 되고 각화되는 현상이 생긴다라는 거고요. 자, 염증 중심부는 위축이 되고 가장자리는 융기가 된다. 자, 이러한 현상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바로 저 같은 경우는 심부온도가 내려갈 때 우리는 체온조절 중추 시상하부에서는 모공을 닫아버린다 그랬죠? 자, 손발 끝에서 모공을 닫아버립니다. 그 이후에 밥을 먹고 활동을 하면 열은 발생하는데 그 열 에너지는 전신으로 골고루 분산 방출이 안 되죠? 그러면은 구멍, 관절, 마찰이 많은 쪽으로 열은 쏠려서 방출이 되는데 그 땀 구멍으로 열이 확 쏠릴 수 있겠죠. 자, 그때 그 조직의 온도가 올라가고요. 피부 온도가 올라가는 겁니다. 그때 표면 장력은 약해지고 압력과 밀도가 낮은 공간으로 밀어내는 힘, 응력은 강해지는 거죠. 자, 그때 조직은 융기가 되겠죠. 왜 변연부에 융기가 되는지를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표면 장력과 응력이 서로 잡아당깁니다. 잡아당깁니다. 이때 고무줄을 양쪽에서 잡아당기는 현상과 같습니다. 고무줄은 단단해지죠? 조직도 단단해지겠죠. 자, 각화 현상이 생깁니다. 더 잡아당길 때 고무줄은 끊어지게 되는 질환에 있어서는 피부 위축 현상이 생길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왜 각화와 위축 현상이 생기는지 반드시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러한 현상이 유전이라고요? 절대로 아닙니다. 자, 그리고 자, 가려움증이 생기잖아요. 가려움증이 유전입니까? 아닙니다. 모공이 닫힌 결과로 열 에너지가 내 몸 바깥으로 원활하게 방출이 안 될 때 긁어서 열을 빼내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때 가려움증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색소 침착은 왜 발생합니까? 이것도 유전입니까? 아니죠. 피부 온도가 올라가서 그 이후에 피부 온도가 낮아질 때 색깔이 해갈색의 색소 침착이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 한공각화증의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사진만 보면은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자, 다 염증 소견이 보이고요. 땀구멍 주변으로 이렇게 염증이 되는 거고요. 자, 가장자리 쪽은 더 진하고 조직은 융기가 돼 있고요. 중심부로는 이제 회복이 되는 과정 속에서도 약간 위축 현상이 생깁니다. 자, 이러한 특징적인 증상들은 한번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감별 진단은 모공이냐, 수장족저, 손바닥, 발바닥에 각화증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수장족저 각화증은 너무나 명확합니다. 서로 차별이 확실하고요. 하지만 모공 각화증은 굉장히 작습니다. 염증 소견들이 아주 깨를 뿌려 놓은 듯한 느낌이 들고요. 한공각화증은 그렇지 않습니다. 상당히 염증 크기도 크고 변연부로는 또 융기가 돼 있고 가장자리로는 위축이 돼 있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한공각화증의 증상 하나하나가 또 어떻게 발생하는지 그 전체적인 발생 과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한공각화증의 발생 기전입니다. 자, 모든 질환은 세포의 손상으로부터 시작이 되고요. 세포의 손상은 너무나 다양하게 이루어진다 그랬죠. 음식물의 점도, 경도, 산도, 표면적, 또 압력, 온도, pH, 습도도 다 관련이 됩니다. 물리화학적인 자극, 또 저산소증, 약물, 수술, 환경 여건들도 다 관여가 됩니다. 세포가 기능이 떨어지거나 또 세포가 손상을 받을 수가 있죠. 자, 세포가 손상을 받으면은 세포 내 작은 기관에서 그 호흡을 하고 있었는데 그 호흡을 하는 대표적인 기관이 미토콘드리아입니다. 이 미토콘드리아에서의 ATP, 열 에너지를 발생하는 이러한 ATP의 합성에 장애가 생기게 됩니다. 그때 뇌를 포함한 오장육부의 온도, 심부온도가 싹 내려가게 되겠죠. 심부온도가 내려가면은 체온조절 중추 시상하부에서는 체열의 방출을 줄이기 위해서 손발 끝에서 서서히 모공을 닫아버립니다. 자, 모공이 닫힌 이후에 우리는 밥을 먹고 활동을 하면 열은 발생하는데 그 열이 원활하게 방출이 안 될 때 가려움증이 생기는 거죠. 또 피부의 수분 공급량이 줄어들 때 피부는 건조, 균열, 그 다음에 태선화 현상도 생길 수 있고요. 자, 각질과 각질층 사이에 또 수분 공급이 안 될 때는 점착성이 줄어듭니다. 각질이 떨어져 나가는 탈락성의 증상, 각질과 인설, 또 가피 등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 한편 이제 모공은 닫혀져 있고 밥은 먹고 활동을 하면 열은 발생하는데 그 열은 대체적으로 구멍, 관절, 마찰이 많은 쪽으로 열이 쏠려서 방출이 되겠죠. 바로 땀구멍으로 과도하게 열이 쏠릴 경우에서는 그 땀구멍 주변의 피부 온도가 올라가겠죠. 그때 바로 염증이 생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기를 비자기로 여겨서 자기를 공격해서 염증이 생긴 게 아니다라는 이야기죠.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피부 온도의 상승은 표면 장력의 약화와 응력의 강화 현상이 생기죠. 끌어당기는 힘은 약해지고 압력과 밀도가 낮은 공간으로 밀어내는 힘이 생깁니다. 그때 조직은 융기 현상이 생기겠죠. 자, 그리고 표면 장력과 응력이 양쪽에서 잡아당길 때 고무줄은 단단해지죠. 각화 현상이 생길 수 있고요. 더 잡아당길 때는 고무줄이 끊어집니다. 위축 현상이 생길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땀구멍에서의 다양한 이러한 증상들이 나타날 때 우리는 한공각화증으로 진단을 내릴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자, 그러면 한공각화증을 근본적으로 치료하려면 우리는 높아져 있는 피부 온도는 낮춰야 되겠죠? 닫혀져 있는 모공은 열어야 되겠고, 또 낮아져 있는 심부 온도는 끌어올려야 되겠죠. 자, 이러한 치료 원칙을 가지고 우리가 치료를 해야 될 겁니다. 자, 일단 한공각화증에 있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그 궁금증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자, 한공각화증에 대한 궁금증이죠. 자, 땀구멍에서 염증이 왜 발생하느냐 말이죠. 바로 그것은 몸속 온도가 내려가서 모공이 닫혀서 구멍이 있는 곳으로 열이 쏠려서 그 부위의 피부 온도가 올라가서 염증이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염증이 유전도 아니고 자기를 비자기로 여겨서 자기를 공격한 것도 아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염증의 가장자리에는 왜 융기현상이 생기느냐라는 이야기죠. 바로 피부 온도의 상승으로 응력이 강해져서 뭔가 밀어내는 힘이 생겼다. 그때 조직은 돌출 비대, 융기현상이 생긴다. 그 소리고요. 그리고 가려움증은 또 왜 생기죠? 라는 이야기인데요. 바로 심부온도가 내려갈 때 모공이 닫혀서 열이 원활하게 방출이 안 될 때 강제적으로 모공을 열려고 하는 본능적 행위가 바로 가려움증이다 이겁니다. 자, 엄청 쉽죠? 알고 보면 굉장히 쉽습니다. 하지만 이 질환의 정확한 원인을 알지 못하면 정말 치료가 까다로운 게 한공각화증입니다. 자, 그러면 한공각화증의 치료에 대해서 한번 더 마지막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서양의학에서는 대증치료죠. 염증이 있을 때는 당연히 항생제나 스테로이드 제제 쓰고요. 가려움증이 있을 때는 항히스타민 제제를 씁니다. 효과 정말 좋죠. 몇 시간 이내에 다 진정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왜 그렇게 효과가 드라마틱할까요? 바로 이러한 약들은 세포의 열 에너지 대사를 다 억제하게 됩니다. 심부온도, 피부온도 둘 다 낮춰버립니다. 피부온도가 낮아지면 염증, 가려움증 증상도 싹 순식간에 사라지죠. 하지만 심부온도까지 내려가니까 시상하부에서는 또다시 모공을 더 닫아버립니다. 또 그 이후에 우리는 밥을 먹고 활동을 해야 되고요. 또 몸에서 열은 발생하고 그 열은 또 구멍을 통해서 방출이 될 때 또 땀구멍에 피부온도가 올라가게 되겠죠. 자, 계속해서 재발, 재발, 무한 반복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에 환자들은 이러한 근본적인 치료가 아님을 알게 되죠. 그래서 저 또한 이 근본적인 치료 방법을 찾아야 되겠는데, 저는 세포 열 에너지학적 관점에 있어서는 세 가지의 대원칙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낮아져 있는 심부온도는 끌어올려야 되겠고, 높아져 있는 피부온도는 낮춰야 되겠고, 닫혀져 있는 모공을 열어줘야 된다라는 이야기죠. 자, 그러한 방법으로는 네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한방의 약물요법, 또 식이요법, 생활요법, 운동요법이 있습니다. 한방의 그 약물요법으로는 온중산한지제를 씁니다. 속을 따뜻하게 데피고 차가운 기운을 발산시켜주는 약제, 또 발한 해표지제, 땀의 분비를 원활하게 해서 전신으로 열을 골고루 분산 방출시켜주는 약제, 청열 해독지제, 염증치료, 가려움증을 치료해주는 약제들을 써서 열 에너지를 24시간 내내 전신으로 골고루 분산 방출시킬 때만이 땀 구멍으로의 열 쏠림 현상이 줄어들어서 근본적으로 염증이 치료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약물요법 이외에도 우리가 식이요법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식물에 따라서 내 몸속 온도가 낮아질 수도 있고 높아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확한 음식을 선택해서 우리가 드셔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너무 달고 신 것도 염증 치료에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생활요법이죠. 우리가 어떤 환경에서 어떠한 옷을 입고 어떻게 자야 되는지 그러한 정확한 섭생법도 이해를 해 주셔야 되고요. 운동도 중요하죠. 운동을 하되 땀을 좀 흠뻑 내주는 방법이 좋고요. 운동을 하는 동안에 너무 또 찬 물을 먹는 것도 좀 삼가해 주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입니다. 자, 한공각화증이 뭐 습진이나 아토피에 비해서 아주 빈발하는 질환은 아니지만 저희 한의원 입장에 있어서는 환자분들이 꽤 많이 내원을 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치료될 수 있는 또 질환이기 때문에 뭐 환자분들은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정확한 원인을 알고 치료한다라면은 치료 기간도 생각보다 길지 않습니다. 자, 지금까지 한공각화증의 정의, 또 원인, 증상, 발생기전, 궁금증, 치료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구독자 여러분, 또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저의 심부체온 TV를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